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특히 우리 지역사회 그를 선도해 나가는 남도방송에서 나와서 또 촬영을 해요. 그리고 또 유튜브 방송 우리 김용덕 선생님 오셨고요. 특히 남도방송 그 대표님은 정수정 대표님이신데 <laughs> 이름이 너무 이쁘죠? 정수정.
네.
네, 앞으로 기억해 주셨다가 또 이런 촬영이 있거나 그 동네에 기사거리가 있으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 수업 오기 전에 한 말씀 드리고 수업을 하게요. 그 어느 날 그 제나라의 그 장공이 사냥을 가게 됐어요. 산을 향해서 산으로 이제 마차를 타고 가는데 이상한 벌레 한 마리가 딱 버티고 있는 거예요. 버티니까 그 장공이 그랬어요. 마부한테. 야, 저 무슨 벌레냐? 저 녹색 벌레인데 저게 왜 이렇게 버티고 있지? 예, 이제 그러니까 마부가 그래요. 아, 저 벌레는요, 제가 버틸 줄만 알지 뒤로 물러설 줄을 모르는 사마귀랍니다. 그렇게 이제 그러니까 아, 저놈이 나 버티기만 하지 이렇게 큰 수레가 가고 있는데 이렇게 뭐 어떻게 하려고 저렇게 버티고 있느냐. 그렇게 하니까 그러면서 이제 그 장공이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아, 저게 정말 사람이었으면 우리 제 나라가 정말 그 외세 침략에도 든든히 버틸 수 있을 건데 저게 정말 사마귀가 사람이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렇게 하고 이제 한탄을 해요. 한탄을 하면서 그 마부한테 그럽니다. 그 사마귀가 수레바퀴에 치우면 안 되니까 저를 비껴서 가라. 그걸 보고 아, 우리 병사들도 저렇게 우리 제 나라에서 우리를 아끼고 있구나. 그러자 이제 다음에 전쟁이 일어나게 됐어요. 전쟁이 일어났는데 그냥 당연히 이기죠. 병사들이 하나같이 제 나라를 위해서 용감하게 싸우는 겁니다. 우리 이제 이 말은 어디 나오냐면 회남지에서 나오는 당랑거철이라는 고사성어예요. 다 아셔요. 그 회남지라는 그 회남자라는 말은 BC 한 230년경에 나온 그 모음집이거든요. 그 이야기 모음집인데 BC 230년경이면 예수님 오셔가지고 조금 있다가 이렇게 그 나온 말인데 정말 그 고사성어가 우리에게 그 주는 그 시사성이 큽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때로 용기도 필요하고 또 물러설 줄도 알아야 돼요. 사마귀처럼 물러설 줄을 모른다는 것은 어찌 보면 위험할 수 있어요.
물러설 때 물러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현실을 무시하거나 이래서는 절대 안 되는 거예요. 현실과 타협하되 자기 양심은 이나 신념은 버리지 말아라. 특히나 이제 우리 시쓰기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단번에 어떤 그 무엇을 이루려고 그러거든요. 시쓰기는 단번에 무엇을 이룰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특히 글쓰기는. 그래서 어려운 거예요. 예를 들면 우리 그 손수철 회장님 계시지만은 농협에서 그렇게 오래 근무하고 또 지금은 이제 낙향을 해서 이제 그 농사를 짓잖아요. 아침부터 얼마나 고생합니까? 새벽부터. 그 새벽부터 정말 그 고생을 해야 그 하나의 결실을 맺을 수 있다는 거예요. 정말 어렵죠. 시쓰기는 어찌 보면 그보다 더 어려울 수 있어요. 하지만 그 시쓰기에 관련돼서 조금 더 상세하게 들어가면 좀 더 쉽게 쓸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렵지도 멀지도 않아요. 우리 그 주위에 있는 게 시쓰기거든요. 근데 우리도 그 시적으로 살면 굉장히 낭만적으로 살 수가 있어요. 그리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시가 중요합니다. 특히 이제 이 말을 하면서 그냥 여담으로 암사마귀는 있잖아요. 그 순놈하고 교미를 끝내고 나서 순놈을 잡아먹어버려요. 대체적으로 암사마귀가 숫사마귀를 잡아먹는 확률이 70% 된다고 하니까 얼마나 무서워요. 꼭 잡아먹고 나서 그 영양분을 해서 또 다시 알을 까요. 한 20개 정도 그렇게 한답니다. 그리고 그 곤충학자들이 그러는데 사마귀가 조금만 더 컸으면요, 사마귀가 개구리까지 잡아먹거든요. 그 큰 개구리까지. 그 앞발 뒤에 톱니가 달려 있어서 그걸 한번 물으면 그냥 어떤 것도 못 빠져나간다네요. 그러니까 자기 그 등치보다 4-5배 큰 것도 충분히 그렇게 이길 수 있대요. 그래서 만약에 사마귀가 이 사마귀가 한 뭐 큰 것이 8cm 정도, 6cm에서 8cm 정도 되는데 그보다 조금만 더 컸으면 이 생태계가 변화가 있었을 것이다. <laughs> 이제 여담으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11강이네요. 벌써 11강이에요. 이번 강의는 필사도 시를 쓰는데 하나의 방법이다. 그걸로 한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1번입니다. 필사도 하나의 방법이다. 그러나 육필에만 의존하지 말라. 필사는 100개 쓰는 거죠. 나무 거를 100개 쓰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육필은 손으로 이렇게 직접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시 공부를 안 하면 쓰라 했겠어요. 물론 쓰는 것도 굉장히 공부가 돼요. 근데 그 쓰는 것 가지고만 공부가 되는 게 아니에요. 쓰면서 이미지를 생각하면서, 제가 가끔 그러잖아요. 시 읽기에는 이미지로 읽지 않으면 그 어떤 것도 늘을 수가 없어요.
자, 손끝이 떨린다고 느낄 때 비로소 시가 된다. 좋은 구절을 만나거나 좋은 구절을 쓰면요, 손끝이 정말 떨려요. 저도 그런 경험했어요. 제가 이제 경험했으니까 이렇게 쓰는 거겠죠. 그 다음에 감동이 되거나 좋다고 여기면 반드시 적어둬라. 저도 좀 어디 직장에 다닐 때는 그때까지는 머리가 좀 괜찮았는 모양이에요. 좀 뭐 생각나면요, 저녁 때 그걸 다 이렇게 썼거든요. 근데 지금은 메모지를 꼭 제가 갖고 다닙니다. 이렇게 이 호주머니에도 갖고 다니고 차에도 있고 집에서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생각나면 그거 안 적어놓으면 금방 잊어버려요. 나만의 곳간에다가 에너지를 쌓아놔야 그거를 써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정독의 방법은요, 머릿속으로 그려가며 읽어야 돼요. 그러니까 전필하지 말고 마음 깊이 정독을 해라. 전필은 그냥 지나가는 거예요. 전필. 네. 그래서 <clears throat> 정독을 하면서 이미지로 이렇게 읽어야 되고요. 그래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 시는 마음의 등불이요, 사유의 그 근원이며 고독의 산물이다. 이런 말이 있거든요. 이런 적을 것은 없고요. <laughs> 듣기만 하세요. 예, 좋은 구절에다가 해야지 이거 적어갖고 시쓰기하고는 별 의미 없어요. 그래서 시인은 아무나 될 수 있어요. 아무나 시인이 될 수 있지만 아무나 시는 쓸 수는 없어요. 요즘 아무나 시인이 된 사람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왜 그러냐면 각 그 문예지에서 좀 시인을 너무 엄청나게 많이 양산을 시켜버렸어요. 그래서 아니 걸음마도 못 오는 사람을 등단을 시켜놓은 경우도 많거든요. 그러니까 그 요즘 시인이라고 해서 다 글 쓰는 건, 글을 잘 쓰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등단을 한다는 것은 자기가 분명히 걸어 다닐 정도의 그런 어떤 글쓰기가 돼야 되는데 등단의 목적이 있는 분들이 있어서 그렇게 그 만연이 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좋은 시는 필사도 좋지만은 외우면 더 좋아요. 외우다시피 해서 그 이미지를, 아, 그 시인은 어떤 이미지로 어떤 거를 그려가고 있구나, 이런 거를 알으면 굉장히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그 필사한다 생각하시고 그 수박을 우리 문영미 선생님이 한번 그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수박 진서윤. 수박밭에는 여물지 않은 태양들이 숨어 있었다. 햇빛줄기가 연결된 곳엔 푸르름한 심장이 떠있고 폭염이 몰려들고 있었다. 양말목 풀린 실밥처럼 몸이 헐것 같은 날 거꾸로 자라는 덩굴의 비린 향이 꼼지락거렸다.
직선의 나이에 곡선의 통증이 굽다. 모래밭 이랑마다 층층이 쌓이는 바람마리를 먹었다. 누군가 손등으로 통통 두드려보고 갔다. 그때 문득 통증의 씨앗이 생겼다. 세상의 모든 음은 보이지 않는 발자국처럼 익어가고 설이라는 말을 들으면 붉은 당도가 끈적거렸다. 달의 필라멘트가 끊어진 밤, 고양이가 지나갈 때마다 감지등이 켜지고 닿기만 해도 탁 터질 준비가 되어 있는 만월. 수박 속에는 검은 별들이 유영하고 있을 것이다. 푸른 굴절무늬로 온몸을 묶어놓은 여름. 허벅지 아래로 붉은 씨앗 한 점 떨어졌다. 이후 모든 웃음을 손으로 가리는 버릇이 생겼다. 들판 너머 여름이 이불 호청 끝자락처럼 가벼워졌다. 마르지도 젖지도 않은 이파리를 허리에 감고 수박들이 붉은 속셈으로 익어간다.
네, 수박입니다. 요즘 이제 수박철이네요. 제가 어렸을 때 저희 일갓집이 수박밭을 엄청 크게 했어요. 그 원두막이 있잖아요. 정말 거기서 누워있으면요, 수박이 터지는 소리가 나요. 팍팍 터져요. 익으면 햇빛이 짱짱 쬐잖아요. 수박이 이렇게 터집니다. 근데 수박은 알다시피 요즘은 수박이 크게 안 나오고 요즘 핵가족 시대에 애플 수박이라고 해서 조그맣게 나와요. 참 잘 온 것 같아요. 그리고 수박은 원래 갈라서 파는 게 아니랍니다. 팔으면 대장균 같은 경우도 이렇게 들어가서 다음에 먹을 때는 1cm 이상을 거기를 벼내고 먹어야 되기 때문에 허비가 크잖아요. 수박입니다. 수박밭에는 여물지 않는 태양들이 숨어있다. 여물지 않는 태양이란 여기서는 수박을 얘기하는 거겠죠. 햇볕 줄기가 연결된 곳엔 푸르름한 심장이 떠있고 폭염이 몰려들고 있었다. 햇볕 줄기를, 그 수박 줄기잖아요. 요즘은 수박 그 한 구덩이에 한 나무만 키워요.
한 줄기만 가서 하나의 수박만 열게 하거든요. 옛날에는 막 몇 개씩 열고 그랬잖아요. 집에서 하는 건 상품이 그렇게 막 안 됩니다. 그래서 달지도 않고 그래서 수박은 잘 아시지만은 수박 그 씨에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박씨를 밑씨로 일단 모를 부쉈다가 박을 이 정도 크잖아요. 그러면 그 박에다가 이제 수박을 접붙이는 거예요. 예. 그냥 그래야 이 수박이 가뭄이라든지 여기에 튼튼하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수박이 수박씨 심어갖고 나오면 주문맛밖에 안 해요. 예, 옛날에 그런 경험 많이 했어요, 저도. 어디 뭐 밭에 같은 데 이제 한 가을 되면 막 수박 이게 나오잖아요. 그게 다 그 이제 그 이게 분뇨를 이게 버려서 이렇게 수박이 또 거기서 이렇게 싹이 터서 하는데 그거는 상품성이 없어요. 그 상품성이 있는 건 박에다 접을 붙인다는 거. 예. <laughs> 또 농부는 아니지만 알아두시면 좋잖아요. 아, 이건 이 원조가 박이구나 이럴 수 있어요. 폭염이 몰려들고 있다. 지금 이제 장마 끝난 폭염이 이제 시작되잖아요. 선생님들 잘 아시겠지만 폭염주의보는 33도 체감 온도입니다. 올해부터는 체감 온도로 이제 하기로 돼 있어요. 33도 이상 이틀이 지속이 되면은 폭염주의보를 내려요. 그리고 체감 온도가 제일로 높은 온도, 이게 낮 제일 높은 온도입니다. 그 온도가 35도 이상 이틀이 되면 폭염 경보가 내려지니까, 폭염 경보가 내려졌을 때는 오전 11시부터 오후 5시까지는 움직이시면 안 돼요. 말린 목 풀린 실밥처럼 몸이 휠 것 같은 날, 거꾸로 자라는 덩꾸루 비린 향이 꼼지락거렸다. 이 경우는 거꾸로 자란다는 것은 어찌 보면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 높이 자라게 해서 아래로 지금 내려가는 거고요. 저희 지금 수박 재배는 다 터널을 해서 멀칭을 하고 구에다가 그 또아리를 수박을 해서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이 시는 아마 그 박처럼 기르는 것을 얘기를, 거꾸로 자라는 그 줄기라고 그랬잖아요. 예. 그래서 거기에 이제 비린향이 꼼지락거리는 거죠. 직선의 나이에 곡선의 통증이 붙다. 아주 좋은 구절인 것 같아요. 직선의 나이로 가요. 한 마디, 두 마디, 세 마디, 네 마디, 다섯, 여섯, 일곱 마디의 수박을 열게 만드는 거예요. 대체적으로. 예. 그냥 아무데나 수박고 내갖고 하는 게 아니고요. 그래서 이 직선의 나이죠. 예. 예를 들면 누에는 4령, 1령부터 4령까지로 얘기를 하잖아요. 4령이 돼야만이 그 고치에 이제 지가 들어가서 입으로 씨를 뽑아요.
그렇듯이 이 라인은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한 마디, 두 마디, 세 마디, 네 마디, 다섯 마디, 여섯 마디, 일곱 마디, 여섯 마디 내지는 일곱 마디의 꽃을 놔두고 나머지는 꽃은 다 없애는 거예요. 예. 그렇게 그 말입니다. 모래밭 이랑마다 층층이 쌓이는 바람마리를 먹었다. 바람을 먹은 게 아니고 쌓여있는 바람마리, 김마리 할 때 그 바람을 어떤 멍석마리 이렇게 마리로 이제 표시를 한 거죠. 표현을 한 거죠. 네. 누군가 손등으로 통통 두드려보고 간다. <laughs> 통통 익었는지 이제 그때부터 이제 통통 두드려봐야 되잖아요. 네. 세상의 모든 음은 보이지 않는 발자국처럼 익어가고, 서리라는 말을 들으면, 서리 잘 아시죠? 우리 붉은 당도가 끈적거렸다. 당도라는 것은 Brix라고 들어보셨죠? Brix. 1 Brix는 뭐냐면 100g에 1g의 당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1 Brix라는 것은. 제가 퀴즈 한번 내볼게요. 예를 들면 귤, 대추, 바나나, 포도가 이렇게 있어요. 그럼 어떤 게 제일로 당도가 높을까요?
포도.
포도죠. 다 그렇게 할 줄 알았어요. <laughs> 그러면 이제 그게 뭐 퀴즈입니까? 제가 분명히 귤, 대추, 바나나, 포도 그랬어요.
대추.
예, 근데 사실 우리가 포도당이라고 하잖아요. 대표적인 당이 포도당 맞아요. 맞은데 여기서는 대추예요. 대추가 가장 높아요. 당도가 생각보다 높아요. 사과도 높아요. 그래서 그 대추가 어느 정도냐면 적어왔어요. 28 Brix. 그 다음에 귤이 25 Brix. 그 다음에 바나나가 23 Brix, 포도가 18 Brix, 사과가 16 Brix예요. 당 있는 사람은 과일도 먹어서는 안 돼요. 함부로 먹어서는 안 돼요. 일반인도요, 사과를 하루에 반쪽 이상 먹으면 안 된대요. 네, 건강에 이상 신호가 올 수 있어요. 무조건 과일이라 해서 몽땅 먹는 게 아니에요. 달의 필라멘트가 끊어진 맛. 달도 필라멘트가 있는 모양이죠. 예, 전구처럼 필라멘트 절연체, 절연체가 이제 빛을 내는 겁니다. 고양이가 지나갈 때마다 감지등이 켜지고, 이제 그 수박밭을 서리를 못하게 그 센서를 달아놓은 거죠. 그래서 이제 고양이나 그 촌에서도 예를 들면 센서를 달고 싶어도 못 다는 경우가 많아요. 고양이나 쥐나 이런 그것 때문에 센서를 못 달아요. 시끄러워서 못 살아요. 그리고 왔다 갔다 하면 지가 오인을 많이 하잖아요. 사람이 이제 접근했을 때 그렇게 해야 되는데, 닿기만 해도 탁 터질 준비가 되어 있는 마늘. 이제 수박이 다 익었네요. 칼만 딱 대면은 터지잖아요. 쫙 갈라져요. 네. 수박 속에는 검은 별들이 유영하고 있을 것이다. 검은 별들은 뭐 아시겠죠? 수박씨입니다.
푸른 굴절무늬로 온몸을 묶어놓은 여름. 허벅지 아래로 붉은 씨앗 한 점 떨어졌다. 톡 뱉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이후 모든 웃음은 손으로 가리는 버릇이 생겼다. 이게 무엇일까요? 수박을 먹으면 아무래도 이렇게 묻잖아요. 이게 웃으려면 손을 이렇게 가려야 되잖아요. 얼마나 정겨워요. 예. 똑같은 말을 해도 참 정겹잖아요. 들판 너머 여름이 이불 호청 끝자락처럼 가벼워졌다. 호청은 잘 아시지만 한겹청이잖아요. 호청, 호청 같은 하늘, 호청 같은 저 강물, 이렇게 할 때 많이 쓸 수 있어요. 예, 그러니까 그런 말은 어떤 좋은 단어가 있으면 명사 앞에 어떤 것들을 붙여서 그 명사가 움직이게끔 만든다. 전번 시간에 분명히 제가 말씀드렸었습니다. 마르지도 젖지도 않는 이파리를 허리에 감고, 이건 뭐냐면 그 수박이 이제 지금 이파리에 가려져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수박을 잘 익게 하기 위해서는 그 이파리를 다 따내거나 이파리를 제끼고 그러니까 또아리를 이제 얹혀주는 거죠. 수박들이 붉은 속셈으로 익어간다. 그래 이제 이 수박을 잘 봤습니다. 아주 잘 써진 그 시예요. 다음엔 그 은빛 보행차네요. 요즘 그 은빛 그 보행차를 우리 저기 제일 마지막에 앉아 계시네요.
네.
김동진 선생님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은빛 보행차 오정순. 앉고 싶을 때 앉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마는 저 노인은 서고 싶을 때 설 수 있는 날들이 많지 않다. 풀썩 직립의 보행을 주저앉히는 것은 아득한 역진화의 기억이다. 노인의 외출과 동행하는 은빛 보행차. 생애 마지막 공개를 받들듯 의자가 달린 보행기를 모시고 간다. 비어있는 의자에 경적과 깜빡거리는 푸른 보행시간이 앉아있다. 걸음의 거리가 지리 멸렬할수록 보행기가 굴리는 바퀴의 공회전이 많아진다. 의자는 다리를 받치는 부속물, 수시로 찾아오는 퇴행의 증세들이다. 그럴 때마다 휘청거리는 걸음과 날카로운 통증을 모셔드린다. 가까운 거리를 몇 겹 덧대면 보이는 먼 곳. 언제부터인가 가야 할 길이 점점 짧아지고 있다.
끝이 보이지 않는 골목 어느 한 귀퉁이가 한 생처럼 휘어져 있고 처마 밑 그늘에 햇살 걸음도 잠시 쉬어간다. 앉을 수 있는 날들은 다 서서 걸어왔거나 걸어간 후에 있다. 이제 마지막 의자에 통증과 나란히 앉아있다. 두 다리 위에 아이를 올려놓은 듯 의자를 묘지로 삼고 싶다는 듯 잔뜩 웅크리고 있다. 노인이 다시 일어서고 남아있는 길의 거리를 경배하듯 저 굽어진 몸으로 휘어진 골목을 돈다. 네 개의 바퀴와 굽은 허리 하나, 더 이상 수리할 곳 없는 오후의 한때가 은빛 바퀴를 굴리며 가고 있다.
네. 아이고. 여기 은빛 보행차를 쓰신 그 오정순 씨는 저하고 참 굉장히 친하신, 제 누님 벌리는 분인데, 시하고 수필 소설에서 아예 우리나라 내놓으라는 정말로 재기를 가지고 있으신 분이에요. 은빛 보행차, 앉고 싶을 때 앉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만. 참 어렵죠. 이렇게 단순히 그 구문을 봐가지고는 이게 왜 앉고 싶을 때 앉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 이런 말은요, 그런 어떤 세상살이에요. 저 노인은 서고 싶을 때 설 수 있는 날들이 많지 않다. 풀쩍, 풀썩, 직립의 보행을 주저앉히는 것은 아득한 역진화의 기억이다. 풀썩이라는 것은 힘없이 절부석 주저앉는 그런 모습이죠. 어린아이가 태어나면, 아이가 태어나면 눕고 또 이제 기어 다니는 거잖아요. 그런 그 역진화의 기억이다, 이렇게 그거를 표현했습니다. 노인의 위출과 동행하는 은빛 보행자, 생의 마지막 공궤를 받들듯. 이건 뭐냐면 공궤라는 것은 그 윗사람이나 절에서 이렇게 공궤를 한다고 하잖아요. 받들어 이렇게 주는 거예요. 예, 음식을 드리는 것을 원래 공궤다 그렇게 말씀해요. 예. 의자가 달린 보행기를 모시고 간다. 이제 의자는 거기에 이제 그 뭔가 물건 같은 거 이렇게 담아가지고 이제 가려고 가는데, 비어있는 의자에 경적과 깜빡거리는 푸른 보행 시간이 앉아있다. 이건 뭐냐면 빵빵거리는 거잖아요. 경적은 빵빵거리는 거고요. 푸른 보행의 시간은 뭐냐면요, 젊은 시절을 지금 상기하는 거예요. 걸음걸이가 질이 멸렬할수록, 질이 멸렬하다는 건 갈피를 잡지 못하는 거잖아요. 질이 멸렬. 예. 그럼 보폭이 짧다는 얘기예요.
보행기가 굴리는 바퀴 공회전이 많아진다. 가기는 가는데 할머니가 보행기를 밀고 가기는 가는데 몇 발짝씩 못 가는 거야. 아프니까요. 얼마나 힘들겠어요 지금. 의자는 다리를 받치는 부속물, 수시로 찾아오는 퇴행의 증세들이다. 퇴행이라는 것은 원래의 상태를 되돌아가려고 자꾸 하는 그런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그럴 때마다 휘청거리는 걸음과 날카로운 통증을 모셔드린다. 자, 가까운 거리를 몇 겹 덧대면 보이는 먼 곳. 먼 곳은요, 가까운 거리를 몇 번이고 덧대야 먼 곳이 할머니는 갈 수가 있는 거예요. 먼 곳을 표현을 이렇게 멋지게 했잖아요. 가까운 곳을 덧대야 돼요. 그 덧댈 필요 없이 한 번에 갈 수 있는 것을 몇 번을 덧대면 저 골목 모퉁이를 가는 거예요. 얼마나 힘들겠어요. 언제부터인가 가야 할 길이 점점 짧아지고 있다. 맞아요. 젊었을 때는 멀리 가서 돈도 벌고 그랬지만은 이제 나이 먹고 허리가 아프고 특히나 무릎도 아프고 그러니까 좀 멀리 못 가잖아요. 차츰차츰 그 거리가 줄어드는 거예요. 끝이 보이지 않는 골목, 어느 한 귀퉁이가 한 생애처럼 휘어져 있다. 좋은 귀절인 것 같습니다. 한 생애처럼 휘어져 있고 처맘의 그늘에 햇살 걸음도 잠시 쉬어간다. 집에 이렇게 보면은 항시 그 동에서 이제 그 서로 아니 그 해가 지잖아요. 그러니까 햇살이 들어왔다 또 길게 또 짧았다 또 서녁이면 길게 또 두르잖아요. 이제 그런 표현입니다. 앉을 수 있는 날들은 다 서서 걸어왔거나 걸어간 후에 있대요. 예. 이제 마지막 의자의 통증과 나란히 앉아 있어요. 얼마나 힘들면 가다가 그렇게 앉아 있겠어요. 어떤 할머니들은 거기 옛날에는 보행기가 전문적으로 안 나왔을 때는요, 유모차를 끌고 다녔어요. 대체적으로. 지금은 이제 보행기가 전문적으로 나와서 이걸 돌리기만 하면 거기 의자처럼 앉을 수 있어요. 참 잘했잖아요. 그리고 시내도 이렇게 가다 보면은 그 횡단보도 앞에 요즘은 이제 큰 이제 그 우산도 놓고 앉을 수 있게 노인분들 앉을 수 있게 그래 배려를 해놓은 것도 참 많더라고요. 너무 보기 좋았어요. 두 다리 위에 아이를 올려놓듯 의자를 묘지로 삼고 싶다는 듯 잔뜩 웅크리고 있다. 여기서 의자를 묘지로 삼고 싶은 거예요. 더 이상 움직이기 싫은 거예요. 그냥 거기 앉아서 그냥 갔으면 좋겠다. 저 세상으로 갔으면 좋겠다. 얼마나 아프면 그러겠어요. 예.
노인이 다시 일어서고, 자, 웅크리고 있다가 이제 허리 펴고 다시 이제 가는 거죠. 남아있는 길을 거리를 경배하듯, 저 길이 정말 경배한다는 것은 공경하여서 이제 절을 하는 거잖아요. 그런 정도로 마음 자세를 가지고 지금 가는 거예요, 지금. 저 굽어진 몸으로 휘어진 골목을, 드디어 골목을 돌았네요. 예, 저 골목이 너무 멀리 보였어요. 몇 급을 곁대야, 짧은 거리를 덧대야 그 골목, 그 휘어지는 곳을 갈 수 있었는데, 이제 드디어 골목을 갔어요. 네 개의 바퀴와 굽은 허리 하나. 더 이상 수리할 곳 없는 오후 한때가 은빛 바퀴를 굴리며 가고 있다. 더 이상 수리할 수도 없어요. 네, 수리도 좀 성성할 때 다시 써먹으려고 수리를 하는 거지. 다 낡아 버리면 수리를 해도 수리가 안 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잘 그 몸 관리를 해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는 수리할 곳도 없는 그 할머니가 오후 한때가 됐어요. 은빛 바퀴를 굴리며 가고 있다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 대체적으로 제가 이제 제 아는 상식으로는 할머니들이 그 골다공증이 많고요. 그러니까 평상시에 그런 골다공증에 좋은 홍화씨라든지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를 그냥 찬물로 끓여 마시고 항시 그건 조심해야 돼요. 다른 것보다는 그 골다공증 조심하시면은 다른 것도 다 좋아지리라고 생각합니다.